자, 3번이고요. 일단 답도 3번입니다. 확인합니다. 첫 번째 볼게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일단은 주어가 아닌 것으로 시작했어요. 미국에서 in the United States. People of color, 얘들아, 이거 같이 밑줄 그어봐 그냥. 이 해석 어떻게 할 거야?
인간의 색.
인간, 오케이, 유색인종이요.
아,
인간의 색 이런 거.
아니, 인간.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흰색은 색으로 안 친다. 그래서 항상 인종차별이라든지 인간, 요거 뭐죠? 사람의 그러한 피부색을 가지고 판단하는 애들은 거의 대부분 어떤 애들이야? 백인들이지. 그지? 좀 그렇죠? 우리는 사실은 단일 인종이죠. 그죠? 보통. 그래서 우리 학원이라든지 학교에 머리가 노란 사람은 사실 염색밖에 없어요. 그죠, 지우야?
아니,
그지? 그래, 머리 색깔이라든지 눈 색깔 이런 거. 그런데 외국 학교 가면요, 다채로워. 정말로요.
눈 색깔도 막.
근데 눈 색깔도요. 그리고 걔들 같은 경우 파란 눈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걔는 색깔이 또 바뀌어요.
네?
바뀌어요. 컬러렌즈 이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완전 진짜 에메랄드 파랗다가 크면 클수록 좀 희미해져요.
네.
좀 그래요. 아무튼 좀 이게 모르겠어요. 아무튼 또 역으로 또 저 인종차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좀 그만할 건데 어쨌든 좀 그래요. 자, 유색인종입니다. 여기 있어요. 그냥 asked 밑줄 그어주세요. 동사죠. 질문을 하겠니 받겠니? 받는 거야. 수동태 알겠니? 자, 이거죠. 간접 의문이야. Where they are from? 어디서 왔냐라는 질문을 자주 받아요. 됐죠? 선생님 보고 일본 사람 같대요.
오.
예전에 질문 되게 많이 받았어요. 심지어 어떤 애들이 있었냐면 한국이야. 한국에 두 명이서 한국말 하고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 보고 아, 저 쪽발이 되게 재수없게 생겼어 이러고 있어요. 아, 나 걔들 진짜 재수없었다 진짜. 여자애 둘이었거든요. 내 앞에 있는데.
어.
근데 내 친구들이 일본 애들도 있었고 중국 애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왜 그 앞에서 다 들리게 한국말로 그렇게 얘기하지?
그건 진짜 경우에
그래서 뭐라 했어요?
좀 싸가지가 없지 않니? 좀 생각 없이 말하는 애였어. 나중에 좀 친해지긴 했는데 그 누나였어. 선생님 나이가 많아. 근데 좀 생각이 없어. 막 그냥 계속 말한다 그냥 나오는 대로. 자, 어쨌든 그런 게 있었어. 자, 어쨌든 보세요. This usually make them feel like outsider. Them 동그라미. 바로 위에 있는 people of color 이렇게 되겠죠. 그죠? 아니 봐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할 때 이게 그냥 한 단어처럼 쓰이는 경우도 있다고 지금. 이런 것처럼 알겠죠? 그래서 의미를 한번 니네들이 연습해보는 것도 주의. 됐죠? 자, 이 행동은요, 주로 그들, 즉 유색인종을요, feel like outsider, 외부인처럼 느끼도록 만들어져요. In their own country.
Multicultural이거든요. 다문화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이런 말을 쓴다니까. melting pot이라는 게 용광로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문화의 용광로 다 녹여. 무슨 얘기냐면 미국이라는 나라가 원래 미국 원주민이 누구니? 걔네들도 사실 이방인이잖아. stranger잖아. 맞지? 200년밖에 안 됐잖아요. 그 전에 미국에 살고 있는 원주민이 있었을 거 아니야. 근데 지네들도 침략자잖아, 어떻게 보면. 그지? 근데 와가지고 역으로 지금 지네들이 뭐 하는 거니? 우리가 여기서 지금 뭐 주인이다 그런 행세를 하고 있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자, 어쨌든 보세요. Even if 동그라미 치세요. 아까 또 나왔어요. 비록 the question is asked with good intention, 의도죠. 좋은 의도에서 질문이 되었다 하더라도 it suggests, 형광펜 칠게요. 얘는 두 가지로 가는데 첫 번째가 제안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show의 의미도 있어. 보여주다. 여기서는 show의 의미다. 이것은 보여주게 되는데 they look, 우리가 알고 있는 to 형용사, to 부정사는 해석 어떻게 하지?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전부 다 우리가 외울 때 to 형용사, to 부정사는 너무 형용사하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없다 해석하지. 근데 얘는 foreign이 이국적인이, 알겠어? 미국 사람이기에는 너무나 이국적으로 보인다라는 걸 보여준다. 해석 이렇게 하는 게 정상. 100% 자, 너무 뭐뭐하다 그래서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는 게 어색할 때도 있어. 알겠어? 100%는 다 아니야. 대부분 그렇게 해석하면 되지만, 알겠니? 그래서 다시 한번 미국 사람이라기에는 너무나 이국적으로 보인다라는 것을 보여준다. 이해됐지? 아마도 이러한 실수는요. 뭐 할 수 있는 실수냐면 꾸며줄게요. To understand one another, 서로 서로를 이해하는 데의 그러한 실패는 is caused by people, 이러한 사람들에 의해서 야기되어지는데 following이 이렇게 지금 꾸며준다. 무엇을 따르는이라 해석하죠? 황금률이라는 게 있어요. 황금률. 그러니까 무슨 뭐의 법칙, 무슨 무슨 규칙, 그러니까 싸움에 이기는 법, 룰에서 지지 않는 법 이런 거 있잖아. 그지? 황금률을 따르는 사람들에서 야기되어지는데 그게 뭐냐면 do to others what you want them to do to you. 할게. 다른 사람한테 해라. 네가 그들이 너한테 하기를 원하는 것을 다른 사람한테 해라. 라는 법칙. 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질문 받아도 상관없는 거지. 그러니까 자기는 그런 질문 받아도 상관없으니까 나도 그런 질문을 다른 사람한테 하는 거지. 여기에 따르는 거라고. 잘못된 거다.
White people, 백인은요, are okay with the question. 맞죠? 그 질문에 대해서 별 문제는 없죠. 어디서 왔니? 그치? 미국에서 왔어요. 됐나요? 근데 미국 사람이라고 해서 무조건 백인만 있니? 그건 아니잖아, 그지? 아직까지 그렇다. 미국에서 태어나서 미국 사람인데 불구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Asian 계열이 영어를 잘하면 어떻게 영어를 그렇게 잘하세요? 라고 물어봐. 그러니까 선생님도 처음에는 되게 칭찬인 줄 알았다, 그게. 외국 생활할 때. 와, 영어 되게 잘한다. 자, 니네 한번 생각해봐. 내가 니네들한테 와, 수현아, 너 한국어 진짜 잘하네. 우리나라가 너무너무 잘하는데? 그럼 기분 나빠, 안 나빠? 실제로 영어 잘하면요. 아, 이런 거 질문을 안 받아야 돼, 알겠니? 영어 발음에 대해서 질문을 안 받는 게 제일 잘하는 거야, 그죠? 야, 너 봐봐. 외국 사람이 와서 한국말 하는데, 어, 안녕하세요. 오, 한국말 잘하네. 이러면. 무슨 말인지 알겠니, 지금 이거? 요거 약간 그런 내용이다. 자, where are you from? People of color. 자, 이 질문은요. 이 유색 인종인들한테는요. 요거 형광펜이에요. On the other hand. 혹시 on the other hand 이거 뜻 아는 사람? 반면에 대조적으로. 반드시 외워주셔야 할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On the other hand. 백인들은 아무 상관이 없지만 반면에 유색인종들은요. 밑줄 그어볼게. tired of가 질리다. 야, 이 질문 질려버려. 됐죠? 이 질문 질려요. 따라서 a better rule to use. 사용할 수 있는 더 나은 규칙은요. 아마도 이것일 수 있는데 to 부정사가 룰을 꾸며주네. Behave toward others as they would like to do. 그들이 너한테 하기를 좋아하는 것만큼 그들을 향해서 행동하라. 원하는 게 아니라 네가 좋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들이 좋아하는 걸 너도 하라고. 근데 난 별로 안 좋아하잖아. 하지 말라고. 맞니? Take the time to understand. 어떤 시간을 가지세요. 뭐 할 수 있는 시간 꾸며준다. What people want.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세요. And 동그라미 치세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따라서 행동하세요. 그러면 됐니 여기까지? 별거 없죠? 이것도 마찬가지 전반적인 수식보다는 to 부정사가 조금 더 부각되어 있었습니다. 어차피 여기까지요.